어떻게 살았냐고 묻지를 마라. 이리저리 살았을 거라 착각도 마라.
Five, four, three, two, one.
정말 많은 분들께서 이렇게 사랑도 해주시고 또 정말 바쁜 일정 속에 정말 팬들의 사랑으로 이렇게 하루하루 몸둘 바를 모를 정도로 행복한 나날을 보내고 있습니다. 그댈 나보다 더 나보다 더 사랑해요. 저기 별빛이 내리는 아래 고백할게요.
어, 김호중 씨는 이제 스타킹에 출연도 하셨었고요. 음. 당시 나이가 음, 열아홉 살 때, 예, 출연했었습니다.
그때 열아홉 살이었습니다. 예. 예.
고향은 이제 경상도고요.
예, 울, 예.
울산. 예.
네.
음.
제 인생의 첫 방송이었었고요.
어.
그리고 이 스타킹이라는 프로그램을 통해서 어, 공부도 유학 공부도 이렇게 갈 수 있었던, 어떻게 보면 연결고리를 해줬던 프로고, 참 세상에 하고 싶었던 그런 말들, 제 마음속에 있었던 노래들을 어, 마음껏 이렇게 뽐낼 수 있었, 있었던 어, 그런 프로그램이 아니었나라고 생각이 듭니다.
김호중이라는 큰 별이 만들어진 순간이 아니었나 하는 생각이 듭니다.
감사합니다.
그 스타킹은 또 어떻게 출연하게 되셨나요?
아, 예. 그래서 이제 학교마다 이제 일 년에 한 번씩 정기연주회라는 걸 하는데요.
네.
이제 선생님께서 제가 네순도르마 부르는 모습을 이제 캠코더로 찍어서 그냥 인터넷에 올렸었어요. 뭐 학교도 안, 기재를 안 하고 이 학생의 이름도 기재를 안 했는데 거기서 이제 그 동영상이 일 위를 했, 했었거든요.
아. 오.
예. 그래서 이제 어, 작가님이 보시고 전화가 왔습니다.
아, 그랬었군요.
그래서 음. 네, 출연을 하게 되었습니다.
예.
어, 저는 고등학생으로서요. 국내 성악 콩쿨 삼 대 콩쿨이 있는데요.
네.
거기서 세종 콩쿨이라는 콩쿨에서 일 등 했었고요. 그 다음에 전국 수리음악 콩쿨이라는 곳에서도 일 등을 했었어요.
Qui dove il mare luccica e tira forte il vento, su una vecchia terrazza davanti cofre di Sorrento. Uno abbraccia una ragazza dopo che aveva pianto.
그래서 많은 분들이, 어, 김호중 씨를 알게 되기 시작했었는데, 스타킹을 보고 독일의 유명한 성악학교에서 사 년 전액 장학금을 주겠다고 호중 씨를 또 불렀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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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예.
<laughs>
야, 유학을 이제 다 마치고 온 겁니까? 아니면 보류했습니까?
아, 지금 아직도 계속 공부하고 있, 있는 중입니다.
네, 예.
그래서 어, 이번 연도 아니면 내년 초에 다시 완전히 또 외국으로 나가려고 지금 생각 중입니다.
네, 그렇군요. 외국에 나가면은 고국으로 돌아오고 싶고 뭐 그런 향수병 같은 게 있죠.
네. 네, 당연히 있죠. 네.
특히 많을 것 같은 그런 성격을 가지신 분이 호중 씨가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예.
맞습니다.
예.
<laughs>
E luceva le stelle e dolezava la terra, stride all'uscio dell'orto.
이렇게 돌이켜보면요, 어, 사실 소통이라는 거에 대해서 굉장히 좀 갈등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그 아무래도 저는 대한민국 사람이고 또 대한민국에 계시는 그런 관객분들을 늘 이렇게 만나뵈야 되고 노래도 전해드려야 되는데 되게 더 많은 소통을 하고 싶고 조금 더 편안한 음악을 좀 들려드리고 싶다라는 생각이 굉장히 많이 했었거든요. 늘 그런 고민들을 유학 다녀오면서도 계속 지금까지도 이렇게 고민하고 있는 어, 고민 중에 하나인데요. 그 굉장히 오랜 시간 동안 어떻게 하면 잘 대중들과 호흡할 수 있고 또 제 노래 하나로 정말 같이 웃고 울 수 있을까라는 고민을 좀 많이 했던 것 같습니다.
네순도르마라는 노래에 빠지게 된 계기를 좀 듣고 싶습니다.
네, 저 이제 원래 꿈이 가수였었습니다. 근데 이제 김범수 씨를 굉장히 좋아했었는데요.
네.
이제 용돈을 조금씩 모아서 김범수 씨 씨디를 사러 매장에 갔는데 거기서 파바로티인지도 몰랐는데 그 앨범을 들었던 첫 곡이 네순도르마였습니다.
네.
근데 네, 성악인지도 몰랐는데 그 한 곡을 듣고 빠지게 돼서 성악가가 되기로 저는 마음을 먹었었어요.
운명입니다, 진짜. 예. 한석규 씨를 실제로 또 뵌 적이 있나요?
예, 촬영장에서 한번 뵀었습니다.
예. 예. 한석규 씨는 어떤 얘기를 나눴나요?
네.
기억나는 거 있습니까?
어, 네, 어, 한석규 씨도 그 음악을 좋아하시더라고요.
음.
또 성우 씨, 성우시잖아요.
네. 네.
근데 꿈에 대해서 참 많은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그래서 어, 언제든지 너, 충분히 넘어질 수 있는 나이니까 뭐 백 번이건 천 번이건 무조건 넘어져도 일어나서 달려가면은 그 고지가 보일 거라 이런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음. 네. 예. 본인 말씀을 해주신 거구나.
네. 그래서 <laughs> 예, 그 말씀도 참 힘이 많이 되었습니다.
예, 한석규 씨. 예.
네.
동감합니다.
아이고, 호중 씨. 호중 씨는 아직 젊으니까 백 번이고 천 번이고 넘어져도 다시 일어나서 달리세요. 그러면 고지가 눈앞에 보일 겁니다.
정말. 호중 씨 혹시 어, 무반주로 노래 한 소절 부탁해도 될까요?
어, 예, 뭐. 지금 이 순간 내 모든 걸 내 육신마저 내 영혼마저 다 걸고 던지리라 바치리라 애타게 찾던 절실한 소원을 위해.
고맙습니다.
네. 아, 고맙습니다. 무반주로 드릴.
또 근데 센스가 있으신데요.
어.
탁 멋있게 에코도 넣어주시고.
네.
<laughs>
어, 호중 씨, 예, 저희들은 호중 씨의 영원한 팬이 될 겁니다.
네.
예, 저도 그렇고요.
고맙습니다. 네.
어, 절대 어, 개인 혼자라고 생각하지 마시고 어, 앞으로 어디 가서 공부를 하시더라도 어, 대한민국의 대표다, 국가대표다 나는 이런 생각 가지시고요.
예. 예. 네.
어, 정말 호중 씨가 원하는 무언가를 꼭 쟁취했으면 좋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끝으로 앞으로 계획에 대해서 한 말씀 들을까요?
예. 어, 앞으로 계획은 어, 한국에 정말 아직도 어, 음악에 대해서 배우고 싶은데 못 배우는 친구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네.
네.
너무 레슨비도 비싸고 이래서.
음.
근데 그 친구들이 정말 신나고 저처럼 재밌게 할 수 있는 그런 멋진 학교나 아카데미를 만들어서 돈 걱정 없이 음악할 수 있다, 이런 곳을 만들어 보고 싶은 게 제
음.
야, 정말 착하고 어, 멋진 생각을 갖고 있는 바른 청년입니다.
계획입니다.
저도 앞으로 그 꿈을 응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래도 외국 나갈 때 어, 비행기에서 이렇게 음료 주는 거 돈 내야 되니까.
네. <laughs>
어?
구두 신고.
이제는 많이 탔습니다. 예.
네.
<laughs>
<laughs> 네.
<laughs> 네.
네.
고맙습니다, 호중 씨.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그댈 나보다 더 나보다 더 사랑해요. 저기 별빛이 내리는 아래 고백할게요.
지금까지 김호중 씨와 함께 하셨습니다.
어떻게 살았냐고 묻지를 마라. 이리저리 살았을 거라 착각도 마라.